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맞았어. 아 배터리가 찮아괜아이찮아괜이 <laughs> 왔어요. 이것 봐아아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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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 너무 많이 와요. 귀엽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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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 Sound the sleigh bells are making it Oh, it's come the time of year 나번 먹어볼게요. 어때? 내 얼굴만 하지? 음. 내가 먹어볼게요. 네, 아. <laughs> <laughs> 음, 맛은... 으악! 어때요? 차근하겠나지차근차로라도 <laughs> 누나, 한번 먹어보겠습니 <laughs> What <laughs> 어, 아, h e hell? w 일 a 일 t 어 e 어? e 어 l What 어 h 어 hell? w h a 오, <laughs> 어, 잘한다! 잘한다! 에리치 스노우 에리 여기 이 눈이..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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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